Even though I'm going to the supermarket, I'm going in style, people. All glammed up for grocery shopping.
Won't you come along with me to the Mississippi? We'll take the boat to the land of dreams, deep down the river down to New Orleans.
안녕. 오늘의 kitchen area 업데이트 할게요. 시리얼이 바뀌었죠? 오, 저거 딱 봐도 안 달고 맛없어 보이는데 예뻐서 샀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다 과자 재충전했고요. 식빵 좀 사고 오랜만에 오레오 보여서 우유에 찍어 먹으려고 샀어요. 그 외엔 딱히 뭐 변한 거 없습니다. 오늘은 짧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이 시간에. 짠! Bon appétit! Hi. 제가 드디어 엊그저께 종강을 했어요. 자유인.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한국 가기 전까지 몇 달 동안은 진짜 온전한 자유시간. 앞으로 뭐 할지는 계획을 좀 세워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스케줄은 제가 좀 바쁘거든요. 제가 오늘 빨래를 해야 돼요. 밀린 빨래를. 원래 집안일 중에 빨래 제일 싫어하는데 이게 자가격리가 되니까 뭔가 할 일이 생겼다 이러고 이제 빨래마저도 반가운 시기가 왔네요. 일단 저 빨래하러 갈게요. 안녕.
안녕. 그 헤어스타일 되게 잘 어울린다. 분위기 있어. 설탕 한 스푼, 커피 한 스푼, 물 한 스푼 해가. 빨리 열심히 하세요. 전화해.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응, 전화해.
안녕. 잘 자. Good night.
전화해, 전화해.
<laughs> 안녕. 수건 3개. 이건 내 속옷이니까 비밀. 언니 빨래방 간다. 여기 바로 옆에 빨래방이 따로 있거든요. 여기가 빨래방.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원래 제가 약간 빨래방에 대해 약간 로망이 있는데 외국이나 뭐 뮤직비디오 같은 거 보면은 막 뭔가 친구를 좀 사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은 아무도 없네요. 앉아볼까?
그냥 방으로 가려고요. 와, 근데 빨래방 view 미쳤다. 와, 다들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집에서? 빨래 기다리는 동안 할 일도 없고 오늘 아이스라떼가 너무 땡겨서 커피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간식. Peanut butter and banana with latte. 봄이 왔다. 오늘의 노래 추천. 제가 요즘 즐겨 듣는 노래는 이 노래 This Girl by Cooking on Three Burners. 원래 이 곡이 쿵스라는 DJ가 리믹스한 버전이 좀 더 유명한데 제가 요즘 재즈풍 노래를 즐겨 듣고 있어서 원곡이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들으니까 그 리믹스 버전보다 좀 더 chill하고 약간 잔잔한 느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 DJ 쿵스 프랑스인인 거 아세요?
Je m'appelle Valentin Brunel et mon nom de scène c'est Kungs.
네, 아무튼 저는 요즘 이 곡을 즐겨 듣고 있습니다. 사실 며칠 전에 엄마랑 연락하다가 추천할 노래 없냐고 물어봐서 그게 생각나서 노래를 추천합니다. 엄마 보고 있어? 안녕. 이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To win over, win me over. You got me wrong and that's a fact. Something that you got to know, this girl don't need diamonds so bright, this girl don't need money, alright, this girl just got to hold me up.
방금 건조기를 돌리고 왔습니다. 이게 빨래가 은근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제가 아까 바쁘다고 한 이유가 다 있어요. 오늘 뭐 먹지? 오늘 저녁 메뉴는 스테이크. 냉장고에 소고기가 있는데 그게 오늘까지여서 상하기 전에 빨리 해치워야 될 것 같아요. 뭐하지? 할 거 없을 땐 역시 넷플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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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플릭스. 제가 요즘 즐겨보는 테라스 하우스 러브 인 도쿄인데 약간 일본판 하트 시그널? 하루카짱 기레다.
の人が一人入ってきて。
のことが気になってて。
でも、亮そろそろじゃあ、今までの。
ティラミスってなんか意味もあるからさ、元気つけてって。
나 외출한다. 빨래방으로.
아, 오늘 빨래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금방 배가 고파지네요. 그래서 이제 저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디 보자. 오늘의 주인공, 스테이크. 제가 할 요리는 이 스테이크랑 버섯이랑 파프리카랑 같이 구워서 먹고, 사이드로는 양상추랑 남은 방울토마토 씻어서 샐러드도 먹고, 파스타 면이랑 볼로네즈 소스 섞어서 파스타를 해먹을 예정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벌써 8시 돼서 박수 쳐야 돼요. 그럼 이제부터 요리 시작! 완성! 맛있다. 여기에 술이 빠질 수 없지. 짜라란. 잘 먹었습니다. Magnum Classic. 요새 뭐 프랑스가 상황이 심각해졌다고 연락이 자주 오거든요. 뭐 걱정된다, 한국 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안 심심하냐, 뭐하고 지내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도 뭐 저 나름대로 뭐 맛있는 요리도 자주 해먹고 집안일도 하고 전 요즘 이러고 살아요. 저는 되게 제가 긍정적인 사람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뭐 다 이겨낼 수 있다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좀 낙천적으로 걱정도 되지만 모두 다 조심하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마인드로 잘 살고 있습니다.
送迎行きたい行きたいみたいなの言ってたな。
え、行ったことある？
あるよ、あるある。
あるな。
全然うまくないけど。
え、貝はすごい上手だった。
Good morning. 오늘은 마트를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일단 세제랑 휴지가 없어서 그걸 사러 잠깐 마트를 가야 할 것 같아요. 와, 오늘 구름 봐. 대박. 몽실몽실.
Even though I'm going to the supermarket, I'm going in style, people. All glammed up for grocery shopping. Last but not least, I have my mask, my l'attestation, and also my mini bag. Alright, let's go.
Yeah. 젊은. Yeah.
와, 요즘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와 반대로 지금 내 심장은 오늘만 살 것처럼 아주 긴박해. 살아있음을 느낄 때면 난 산송장처럼 눕긴 싫어. 지금 이 순간이 훗날 죽이 되더라도 취침 시간을 뒤도 mirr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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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e wall. 내 모습이 어때? 눈이 푹 패이고 몰골은 초췌해도 I don't care at all. 내 청춘은 14 karat gold. 단지 조금 더 어리단 건 억울하긴 해도 잠재가치가 커. So I gotta live my life young, die later. Die later. 이 밤이 와도 이 밤이 가도 I'm always away awake. 태양이 밤 하늘에 달빛이 가려도 always away awake. 이 밤이 와도 이 밤이 가도 I'm always away awake. 태양이 밤 하늘에 달빛이 가려도 always.
그래도 이왕 오늘 차려입은 거 런웨이 워킹 한번 가볼까요? 장 다 보고 집으로 왔습니다. 덥다. 요즘 파리 날씨가 22도? 거의 20도 초중반이라 되게 더워요. 네, 날씨는 되게 좋은데 엄청 덥습니다. 전 일단 오늘 아무것도 못 먹어서 뭐 좀 먹으려고 합니다. 짠! 오늘 메뉴는 과일, 그리고 peanut butter. 그리고 제가 오늘 술 약속이 있어요. 한국에 있는 제 친구들이랑 <laughs> 영상통화로 이제 만나기로 해서 그래서 이 와인을 개봉하려 합니다.
응, 보고 싶어.
나도 보고 싶어.
Hey.
Hey. Is that your new cat? Aren't you allergic to cats? You have black. You dyed your hair black. Are you guys drunk? 소연아, 애들 취했니?
어, 개취했어.
하면 여드름을 원하는 만큼 손.
오케이.
I want a boyfriend. Wanna say so. Didn't even notice no punches that to roll with. You got to keep it focused. You wanna say so. Sorry. I ain't sorry.
방금 친구들이랑 이제 연락 다 하고 지금 약간 에너지가 방전된 상태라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 아까 냉장고 보니까 베이글이 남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베이글이랑 크림치즈에 무화과잼 발라서 햄치즈, 양상추랑 계란 후라이에서 햄치즈 egg 베이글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짜라란! 햄치즈 egg 베이글 샌드위치.
Perhaps you should take your aunt's advice and practice.
I don't understand.
I love you. Most ardently.
And those are the words of a gentleman. From the first moment I met you, your arrogance and conceit, your selfish disdain for the feelings of others, made me realize you were the last man in the world I could ever be prevailed upon to marry.
벌써 박수 칠 시간이 왔네요. 박수 쳐야겠다. 안녕하세요. 벌써 잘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신없이 지나갔는데 여러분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나요? 지금 하루를 시작하신다면 화이팅 하시고 이미 다 보내셨다면 오늘 하루도 수고했습니다. 네. 저는 이만 씻고 잠자리에 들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아침에 보고 계신다면 good morning, 점심에 보고 계신다면 맞점 맞점. 안녕.